더 방송해도 제가 텐션이 올라가질 않아요.
안녕하세요, 훈입니다.
너무 지겨워서. 안타깝게도. 그게 문제예요. 아, 원래 제가 말을 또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게임 집중하다 보면 또 말을 많이 안 하긴 하는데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컨텐츠 나올 각도 없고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는 있는데 흥미가 없다 보니까 재미가 떨어지다 보니까 예, 게임을 즐기고 싶은 겁니다. 근데 이미 퍼스트 디센던트는 좀 지겹고 그래가지고 즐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가 나와가지고 정말 재미있는 컨텐츠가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재밌는 컨텐츠가 없다 보니까 더 이상 하는 거는 보는 분들도 재미없을 거고 저도 텐션이 올라가질 않아서 보는 분들이 재밌어야 하는 것도 맞는 건데 저도 이 게임을 할 때 재밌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지루하기만 하거든요. 졸리고. 그래서 좀 한계에 다다랐다. 예전에 영상에서도 백 시간, 백오십 시간 된 사람들을 위한 컨텐츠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그때 당시에는 퍼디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시간에서 제가 이제 빠르게 빠르게 백 시간, 백오십 시간을 찍었었으니까 이백 시간 찍었었으니까 하루에 열 시간씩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데 그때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이 그거였거든요. 앞으로 라이트 유저들도 백 시간, 백오십 시간, 이백 시간을 넘기는 날이 올 건데 그때도 할 컨텐츠가 없는 게임이 되면은 사람들 다 떠날 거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지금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크게 달라진 게 없죠. 그래서 좀 아쉬워요. 제가 그 말을 했던 거는 프리시즌 때여가지고 그나마 좀 듣기 좋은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. 아직은 프리시즌이니까 이해는 한다. 근데 시즌 원이 나왔을 때는 그러면 안 된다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나름 재밌게 했던 게임이고 잘 만든 부분도 있는데 더 잘 만들고 더 많은 사람이 더 즐길 수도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안 된 게 국산 게임에서 loot shooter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 나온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기대에 너무 못 미치네요. 아쉽게도. 계속 지속적으로 응원은 하겠지만 욕 박을 때는 욕도 받겠습니다만 어 진짜 제 영상에서 진짜 겁나 빡쳐가지고 쌍욕 박으면서 쌍욕이었나? 쌍욕까지는 아니었나? 어쨌든 욕 박으면서 깐 영상도 있긴 있어요. 어쨌든 좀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좀 살아남았으면. 제가 자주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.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다. 어디서 이게 나왔더라?
영화에서 들었었는데 살아남길 바라겠습니다. 아마 어설프게 했다가는 유저수 더 떠나고 그냥 망하겠지만 좀 더 신경 써서 개발하면 지금보다 좀 더 나은 게임으로 다음 시즌, 다다음 시즌, 오 시즌, 육 시즌, 칠 시즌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언젠가는 할 거 많고 엄청 재밌는 게임이 돼 있어, 돼 있겠죠. 그때까지 최소한 유지할 수 있는 인원수를 유지하면서 살아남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아마도 시즌 투에 퍼디로 찾아뵐 것 같고요. 얼마 안 남았어요, 솔직히. 한 달, 한 달 좀 넘게 남았는데 십이월 시즌 투를 연다고 했죠. 삼십삼 일 뒤니까 십이월 오일이겠네요. 아씨, 근데 피오이가 언제죠? 그리고 얘네는 앞으로 우리나라 쪽은 좀 포기할 것 같아요. 해외 쪽으로만 신경을 쓸 것 같아요. 국내 쪽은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, 얘네가. 그런 기조가 너무 강해가지고 한국 서, 사람들이 더 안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안타깝지만 뭔가를 보여줬어야 되는데, 사람이 이렇게 떠나기 전에 뭔가를 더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게 아쉽죠. 나중에 또 봬요. 패치가 있거나 아니면은 시즌 투 열리면은 그때 라이브 방송을 할 거니까요. 라이브 방송만 안 하지 퍼디는 계속 하긴 할 겁니다. 잠깐 잠깐씩 숙제하려고 매일 들어오긴 할 건데 아마 라이브로 찾아뵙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시즌 투 열리기 전까지는. 그 다음 테스트 서버도 저는 하지는 않을 거예요. 공식 크리에이터 그런 분들은 아마 테스트 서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퍼디 완전히 접은 건 아니니까 나중에 좀 더 어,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은 그때 찾아뵙도록 할게요. 퍼디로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투 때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 씨야.